어서오세요. 함께하는 행복 박시연의 다육 식물 이야기. 오늘은 제가 삽목판에 어, 삽목을 할 겁니다. 어, 저희 집 같은 경우에는 앞전에 많은 식물들이 어, 지금 많이 뽑아놨거든요. 많이 뽑아놔가지고 지금 이제 제, 저 같은 경우는 장모, 어, 장마철이죠. 장마철에 보면 이제 뿌리가 되게 잘 내려요. 그래서 음, 이제 삽목을 하려고 하는데 삽목판에다가 우리 모기장 있죠. 모기장을 깔고 저 같은 경우에는 재활용 흙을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산물들이 나오죠. 음, 이렇게 깔아주고요. 이제 마사토라든지 맨 아랫부분은 마사토랑 펄라이트를 깔아줍니다. 제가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팔 힘이 좀 없습니다. 남들에 비해서. 그래서 무겁게 많이 깔지를 못합니다. 이렇게 깔고요. 아, 좀 빈틈이 있네, 그렇죠? 음, 자, 그리고 이제 이 흙도 저는 이제 재활용 흙인데요. 안에는 살충, 살균 다 했습니다. 다 넣었습니다. 살충, 살균. 그래야만이 여름에도 강하고 겨울에도 강하고 흙이 좀에 모자란다, 그쵸? 흙이 좀에 모자라면 만들어야죠, 그쵸? 자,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재활용 흙을 쓴다고 그랬죠. 저희 집 재활용 흙이고요. 여기는 마사토라든지 뭐 이것저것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음, 안에 기름이 땅가 있고요. 아우, 지금 감자를 삶고 있는데 향기가, 이거는 일반적인 우리 상토 있죠. 일반적인 상토예요. 이제 상토, 상토는 위에다가 조금 많이 넣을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같은 경우에는 상토를 어, 조금 넣어줘야만 뿌리 내림이 좋, 좋거든요. 뿌리 내리면 좋은 거는 또 우리 홍탄 베어 그거 했는 거 있죠. 이렇게 넣어주시고, 이 아이는 살충 살균 입체형이에요. 제가 섞었습니다. 이렇게 섞어서 농약이에요. 농약이기 때문에 일단은 뿌리를 잘 내려가 심어야 되겠죠.
제가 뭘 하려고 했냐면 그걸 하려고 했어요. 실시간으로 하려고 했는데 지금 오늘 일요일 지금 아침 아홉 시 반이거든요. 아홉 시 반에 실시간으로 하려고 하다가 이렇게 합니다. 슉 넣어주죠. 골고루 넣어주셔야 되죠. 너무 많이 채우시면 안 돼요. 저는 사이사이에는 또 뭘 넣을 거냐면 좀 꾹꾹 눌러줄게요. 공기층이 있기 때문에 나중에 또 마사토가 내려가면 또 쑥 내려갈 수 있겠네요. 그렇죠? 조금 더 넣어줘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삽목판을 만들고요. 그리고 저는 마사도, 마사도 뭘 쓰냐, 위에 부분 있죠. 이런 거는 그냥 마사도 재활용을 씁니다. 이거는 올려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판매용이 아니기 때문에요. 그래서 이렇게 나무잎들이 나오면 그래서 한번 싹 깔아주면 일은 수월하겠죠. 그렇죠? 대충 해주면 됩니다. 대충. 이렇게 해서 이제 삽목을 하는데, 지금 이런 식물들은 다 오래된 된 식물이거든요. 목장갑을 끼면은 되게 좋은 장점이 뭐냐면 이런 부분을 싹 쓸어낼 수가 있어요. 저는 끝에서부터 시작해서 시작해 볼게요.
그냥 꾹 눌러주시면 돼요. 뭐 별거 없습니다. 지금은 제가 이거 말라는 지가 한 이 주가 넘어가, 넘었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실뿌리가 지금 나요. 지금 장마철에는 최고 좋은 게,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어, 뿌리가 지금 이제 습하기 때문에 뿌리가 잘, 잘 나잖아요. 그렇죠? 뿌리가 잘 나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빨리 장마철 끝나기 전에, 끝나기 전에 뿌리 빨리 내리라고 지금 하는 겁니다. 틀어가면 또 사이사이에는 뭘 넣냐, 잎꽂이라든지 그런 식물도 넣으면 되고요. 지금 습할 때 뿌리 잘 낼 때 지금, 지금 왜 우리 국화 같은 거 잘라가지고 얼른 얼른 지금 삽목하죠. 그래야만이 가을에 예쁜 식물들을 볼 수 있고요. 요렇게 잡으셔가지고, 그렇죠? 실뿌리가 지금 송송송 나옵니다. 어, 이렇게 잡으셔가지고 요 아이가 좀 길다 싶으시면 좀 쭉 잘라도 돼요. 충분히 마른 상태이기 때문에 요렇게 잡으셔가지고, 아, 안 보인다, 그렇죠? 이렇게 잡으셔갖고 쑥 집어넣으세요. 실시간으로 하면 재밌는데 요래 요래가 그냥 요래 요래 잡아가 요래 잡아가 요래 요래 집어넣으면 됩니다. 중간중간에 얘들이 이제 커야 되기 때문에 얘는 야생말이 아니에요. 다 지금 식물들은 다 금은, 금기는 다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가을쯤 되면 제가 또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이쁜, 예, 착한 금액에, 착한 금액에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주시, 해드릴 수 있겠죠, 그렇죠? 이걸 실시간으로 해야 되는데 감자가 다 삶아졌나 봐요. 냄새가 구수합니다. 뭐 삽목하는 거 어렵지 않죠, 그렇죠?
저는 이런 잎꽂이도 안 버린답니다. 다 잎꽂이도 다 우리 구독자님들 이렇게 다, 다 키워서 해드려요. 오늘은 그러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루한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오세요.